안녕하세요. 삼분부동산입니다. 주변에서 특히 젊은 분들이 청약통장을 꼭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과연 청약통장 꼭 만들어야 될까요? 제 대답을 먼저 말씀드리면 결론은 yes입니다. 아직은 아닐 수도 있지만 미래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내 집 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아파트 이외의 물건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이 안 되실 수도 있겠네요. 집을 마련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살려고 하는 집 인근에 쇼핑시설이라든지 교통시설, 그리고 학교들, 이러한 것들이 있는 곳을 찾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. 그런데 이러한 좋은 입지에는 공급량에 비해 수요가 더 많다 보니까 경쟁이 생기기 마련이에요. 그리고 이러한 경쟁에 우선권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청약통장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청약통장 어떻게 하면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파트 분양의 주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. 첫 번째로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엘에이치에서 짓거나 아니면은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건설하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를 일컫는 국민주택이 있고요. 이러한 국민주택은 아무래도 공공기관에서 주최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민영주택보다는 저렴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민간건설업체가 정부의 지원 없이 건축을 하는 민영주택이 있어요. 청약통장을 만든다고 바로 경쟁력이 생길까요? 그건 아니고 경쟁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는데요. 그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일 순위 통장, 이 순위 통장이에요. 당연한 거지만 일 순위 통장을 만들어야 경쟁력이 더 생기겠죠? 국민주택과 민영주택 이 두 가지는 일 순위 조건을 만드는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. 한번 알아볼게요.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매달 같은 일자에 연체 없이 정해진 기간 이상의 납부 횟수를 충족시켜야 됩니다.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구 같은 경우에는 가입 후에 이 년 이상 이십사 회차 이상 납입을 해야 하고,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가입 후에 일 년 이상 십이 회 이상의 납입 횟수를 충족시켜야 됩니다. 수도권이나 대전, 이 지역 이외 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로 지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분양 예정자가 무주택자인 세대주여야 되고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이력이 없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됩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월 납입금을 정해진 날짜에 연체 없이 정해진 횟수 이상을 납입을 하셔야 됩니다. 국민주택은 일 순위 중에서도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납입 횟수가 중요하고, 전용면적 사십 제곱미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총 납입 금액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무주택 기간이 긴 사람이 유리합니다. 청약 납입 금액은 최소 이만 원에서 최대 오십만 원까지 월 납입을 할 수가 있는데, 보통 통상 사람들은 주변에서 십만 원을 납부를 하라고 하잖아요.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내가 오십만 원을 한 달에 납부를 한다고 하더라도 최대 인정되는 금액은 십만 원이에요. 만약 내가 오십만 원씩 입금을 한다고 하더라도 월 십만 원씩 꼬박꼬박 내신 분들이랑은 인정받을 수 있는 금액은 똑같다라는 겁니다. 그래도 어, 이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간에 내가 낼 수 있는 여력이 되는 금액만큼 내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. 전용 면적에 따라서 납입 횟수, 총 납입 금액 이 두 가지로 결정을 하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전용 면적 몇 평으로 알아보실지 아직 결정을 못 하셨다면은 납입 횟수를 늘려놓는 편이 유리합니다. 그리고 민영주택 같은 경우에는 국민주택처럼 납입 회차를 충족시킬 필요는 없습니다. 투기과열지구나 청약과열지구 같은 경우에는 통장 청약 가입을 하고 이 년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. 분양 예정자가 세대주여야 되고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사람이 있는 세대에 속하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의 세대에 속하면 안 돼요. 본인 포함해서. 수도권은 청약 가입 이후에 일 년이 지나야 됩니다. 공공주택에서 주택을 분양하는 경우에는 이 주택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세대에 속하시면 안 되세요. 그리고 지역 상관없이 공통적인 부분은 내 청약통장에 지역별로 예치 금액이 모집 공고일 이전에 입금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지역별 예치 금액은 지금 표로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민영주택은 일 순위 내에서도 따로 가점을 매겨서 경쟁을 합니다. 첫 번째는 무주택 기간, 두 번째는 부양 가족 수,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청약통장에 가입한 기간, 이 세 가지를 토대로 점수를 매겨요. 이 가점을 할 수 있는 곳은 인터넷에 아파트투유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내 점수를 계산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. 민영주택은 일 순위 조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자동적으로 이 순위 조건이 되세요. 혹시나 일 순위가 마감이 되었는데 미달이 됐을 경우에는 이 순위도 지원이 가능하고 이 순위 같은 경우에는 가점이 아닌 추첨으로 진행을 합니다. 각 주택 형태에 맞춰서 청약통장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. 추가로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통장은 청약 기능이나 소득공제 혜택은 동일하면서 이 년 이상 청년들이 유지를 했을 경우에는 이자 오백만 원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. 청년 같은 경우에는 만 십구 세에서 만 서른네 세까지 인정을 받습니다. 저는 안 되겠네요. 기본적인 조건은 무주택자여야 되고 그리고 세대주로서 삼 개월 이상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. 직전 소득이 연간 삼천만 원 이하여야 되지만은 일 년 미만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급여 명세서로 증빙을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수입이 일정치 않은 프리랜서나 아르바이트, 일용직 같은 경우에도 청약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가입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거니까요. 조건이 되신다고 하면은 일반 청약보다 더 좋은 조건이니까 가입을 하시는 걸 권유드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저축을 선호하진 않지만은 나라법이 청약통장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우대를 해드리잖아요. 내가 무주택자이면서 내 집 마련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청약통장을 만들어 놓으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제 눈앞에 어떤 집이 갑자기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저도 청약통장을 가입을 해놓았습니다만 앞으로 두고 봐야겠죠. 앞으로의 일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갑자기 내가 어떤 집을 분양받고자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처음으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두려움이 많으실 거예요. 아무래도 큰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. 그런 분들은 요 위에 카드를 찍어서 한번 정보를 조금이라도 더 전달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